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바람의 나라 연 차사 스킬 트리 영상입니다. 일단은 이제 총평을 말씀드리면 일단 차사라는 직업이 완전 사기로 나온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사기. 일단은 피브이피 스킬 세팅부터 보여드리면 이게 뭐 돌아가는 게 예, 일단은 뭐 살극 첫 번째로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스킬이 왜 사기냐면 기절 스킬이 너무 많아요. 예? 그러니까 이제 이 영검이라는 거를 이제 버프 스킬을 쓰게 되면 이 수라마검이랑 풍혼일섬이랑 분쇄검이랑 살극이 이제 기절로 들어간다. 게다가 이제 대형살 이것도 기절이고 나성광룡까지 기절. 그러니까 얘는 이론적으로 기절이 여섯 개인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거죠, 말이. 그리고 이제 뭐 지금까지는 차사 나오기 전까지는 뭐 전사가 사기였는데, 예, 그러니까 전사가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전사도 똑같은 돌진기가 있는데 전사 역시도 돌진기를 쓰면 무적이 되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키는 그 있잖아요. 차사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얘가 전사보다 못할 게 없지. 자부활까지 있는데. 아무튼 뭐 각설하고 스킬을 보여드리면, 예, 무적은 무조건 써야 하니까. 예, 살극 첫 번째, 무적 두 번째, 그리고 기절을 싹 다 가까웠거든요. 나성광류도 기절이니까 넣어놓고, 얘도 얘가 분쇄성 기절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피브이피 할 때는 이제 최위양 마행 깎아먹는 게 조-, 중요하니까. 얘도 이제 기절이고, 예, 이것도 기절. 예, 그리고 이제 기절 싹 끝났으니까 이제 데미지 센 거 육만 이천짜리. 그리고 이제, 이제 용캐니까 이 질섬연 넣었어요. 이렇게 이거 쿨 타임 또 줄이는 거 중요하니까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페, 이게 스킬 순서는 이렇게 돌아왔는데, 여단 이제 이걸 백열장을 왜 넣었냐면, 썰자 다닐 때 궁사 같은 거는 이 그림자 방패 때문에 그림자 방패 깎아 먹으려면 백열장 넣는 게 좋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타쪽보는 솔직히 이제 필요가 없어요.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그, 어, 예, 사용할 수 없게 만드니, 뭐 투명 있으면 은신만 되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조그만 뭐 버프 있잖아요. 제 기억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사용도 못 해버리는 뭐 그 탁족보가 있어버리니까. 그리고 이제 이 차사강림 스킬이랑 신수변신, 그리고 자부활, 용기부활. 두 번째 페이지, 음, 두 번째 페이지는 이거, 예, 일단 얘가 이 방어적인 거를 좀 했어요. 예, 방어적인 거 이거 역공 넣고, 그 다음 연기 방벽 넣고, 이제 버프 이거 넣고, 그 다음에 이거 영검 넣고, 이제 끌어당기는 거 저속문 완전 사기 이거, 예, 그리고 영원 족쇄랑 개안, 개안까지 넣고, 그 다음에 이게 하나 빈칸은 뭐냐면 이 공용 스킬에서 이 호신강기 넣으시면 돼요. 근데 아직 못 배워가지고 호신강기를 여기다가 이제 호신강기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신수의 힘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거의 이 정도만 해도 되는데 그래도 뭐 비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예, 데미지 순으로 이만 오천짜리, 이만짜리, 예, 구천짜리, 천짜리. 이게 이제 피브이피 세팅이에요. 예, 빈 거는 호신강이 넣으시면 되고, 이렇게 피브이피 되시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냥 이거 피브이는 뭐냐면 뭐 일본 지역이나 그냥 우리 그냥 그냥 뭐 필드 자사 돌릴 때, 예, 자사 돌릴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음, 이건 뭐 저장하시고 하시고, 예, 이게 뭐 일시정지 누르시면서 보면 돼요. 예, 이게 자사 돌릴 때, 예, 보스 잡을 때는, 그러니까 자사 돌릴 때랑 보스랑 차이는 뭐냐면 이 돌진기를 뺐어요. 예, 이, 이걸 뺐어요. 이 풍월일선을 뺐어요. 어, 보스 잡을 때는 이 대시기가 오히려, 예, 딜로스 나니까, 예, 이거, 이건 보스 잡을 때, 음, 스샷 찍으시고 두 번째, 예, 이렇게 생겼고, 이제 하계, 지금 우리, 내가 하계에서 사냥하는 거, 하계 사냥할 때도 뭐, 예, 뺐습니다. 예, 하계 사냥할 때도, 예, 뺐어요. 움직이면 안 되니까, 예, 뺐습니다. 하계 사냥할 때도. 그리고 이제 도삭산 접전지, 예, 이거 도삭산 접전지 얘기하는 거예요. 그 한 바컨짜리 사냥터. 예, 이게 첫 번째 사진, 이게 두 번째 사진 이렇게 됩니다. 예, 다시 이제, 예, 여기서 끝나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이게 보시고, 보시고, 그 다음에 보시고, 보시고, 예, 피브이피는 아까 보-, 보시고, 예, 보시고, 접전지 보시고, 예, 보시고, 예, 하계 보시고, 보시고, 예, 여기까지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